그런데 장성택이 사람이다 아니다는 것은 북한에 있는 간부들 치고 장성택이하고 가깝지 않은 사람 별로 없어요.
어.
육십 대 이상 난 사람.
그야말로
네.
그리고 그렇죠.
이인자였기 때문에.
가깝지 않더라도 가까우려고 많이 노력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숙청이 지금 당장 그 사람들이 뭐 검색이 안 된다고 해서 숙청됐다고는 볼 수 없지만 아마 검토는 들어갔을 겁니다.
예, 예, 예.
세부적으로 검토해가지고 어느 정도 장성택이가 손을 댔고 어느 정도 그 음모에 가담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숙청될 수도 있고 총살될 수도 있죠.
아.
음.
아.
많게는 수만 명까지 뭐 처벌 내지는 뭐 이런 처벌을 받을 거라는 의견도 나와요.
음. 아, 그러게요. 예, 예,
어떻게 보세요?
그런데 뭐 수만 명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지금 김정은이가 김정일하고는 다르거든요.
아.
어.
아.
김정일이는 뭐 한 이십 년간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의 그림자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예, 예.
탄탄하게 다 다져나왔던 거하고 상황하고
음.
네.
이 북한에서 이번에 발표하는 내용을 보고요. 좀 깜짝 놀랐거든요.
어.
자기 치부를 다 드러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지금까지 없었던 것.
예, 예.
김정일이가 아무리 쿠데타 있었다 감추려고 했거든요.
예.
구십이 년도 푸른제 군사대학 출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약 사십여 명의 장성들 처형한 거 있거든요.
음.
예.
그런데 그때 그 반기를 들었던 사람들, 이런 일을 있었던 것조차 발표도 안 했습니다. 북한에서는.
네.
예.
이거 국비사항으로 붙였거든요.
예.
왜? 김정일이한테 도전했다. 이것 자체가 이건 큰 타격입니다. 그 최고 권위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계속 숨겨왔는데 이번에는 뭐 자기 망신을 다 드러낸 겁니다.
어.
사실은. 자기가 아주 그 정치를 뭐 정말 이번에 그 기반도 없었고 정치를 잘 못하고 그 북한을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못 된다는 걸 적나라하게 보여주거든요.
예, 예, 예. 예.
도대체 이거 어떻게 돼서 이런 걸 저렇게까지 했을까? 지금 저는 처음에는 그냥 충격으로 받아들였는데 요새 곰곰이 좀 그 문구를
예.
음.
따져보고 생각해보고 연구해보니까
네.
예.
여기 문제가 있구나 하고 봤거든요.
음.
왜 김정은이가 막 증오에 찼어요. 맞아요. 격분하고 증오에 찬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까지 갔을까?
예.
경험도 없고 나이도 어린데 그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예.
김정은이를 지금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공개하는 축이 어떤 축일까?
아.
물론 김정은이가 지시해서 하겠지만 이렇게 몰고 가는 그룹, 이건 누군가는 잠깐 같이 협의해서 하게, 하, 그 김정은이 지시 받아서 협의를 하겠는데,
누군가 뒤에서 코디를 해주는 누군가 또 있을 것이다.
그렇죠. 이, 이거, 이거 자기 혼자서 이렇게 하진 않을 겁니다.
그, 그런, 그런 세력이라든지.
이런 문구를 만들어내는 건 이번에 뭐 극렬하게 전격으로 처형하라 이런 건 다 지시하겠지만은 이런 문구를 구체적으로 최고 권위에 도전했고 군대를 동원시켜서
예. 예.
네.
국가 전복을 시도했다. 아, 이건 완전히 이건 자기 치부를 드러내는 거거든요.
아니, 그 삼지연이 같이 갔던 그런 인물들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 뭐 신, 뭐 신측근들이 뭐 신실세들이 부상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왜 이렇게, 물론 뭐 그 실세들이 부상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토론 상의하고 회의를 해가지고 이런 문제를 뭐 어떻게 대처하자 다 할 수는 있겠지만
예. 예.
예.
왜 이렇게 자기 치부를 속속들이 드러내는가 하는 거죠.
음.
김정은이 치부가 싹 드러나 있습니다. 이걸 북한에서 발표하는 걸 보면 김정은이 개망신하는 거죠, 지금.
예. 네.
여기서 총리라는 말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지금 박봉주나 최영림이나 이런 사람이 총리하면 아무런 권한도 없어요. 중앙당 지도원만도 권한 없습니다.
아,
어.
그러나 장성택이가 총리가 되면, 그래서 그 총리라는 말을 강조하거든요.
예. 예.
북한이 그 발표문에.
예.
예.
장성택이가 총리가 돼서 진짜 된다면 김정은이는 호수아비가 돼버립니다.
아, 예.
북한 사회에서. 권력이 거의 막강하게 몰 수밖에 없어요.
음.
그거 조금 전에 다르게 왜 이 총리직이 뭐 저희 장인도 총리를 했지만 뭐 강성산이라든가 뭐 최영림이라 박봉주가 총리를 하면 권한이 없습니다.
예.
절대 권한이라는 거 없습니다. 그러나 장성택이와 같은 사람이 총리가 된 문제가 다르죠.
어. 음.
절대 권력을 가지고 총리까지 주게 되면 모든 문제를 다 좌지우지할 수 있고 그때는 김정은이 진짜 밀려날지도 모릅니다.
음.
또 이제 뭐 나선시에 뭐 오십만 평 팔아 중국에, 중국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와 함께 불만 불평이 거의 꽉 차 있어요. 제가 보니까.
아.
야, 나 아직도 방중 안 해잖아요. 자기를 수령으로 인정 안 해주고 정치 지도자로 인정 안 해주지 않습니까?
네.
음.
최고 권력자로 인정 안 해준다는 데 대한 불만 불평이 거기 보니까 꽉 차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김정은이가 지금 저렇게 올라섰기 때문에 제이인자, 이인자보다 더 큰 실세 권력자입니다.
네.
오히려 어느 한 그 이제 그 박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던데 티비에 나와가지고 저하고 할 때 이건 장성택이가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한 거 아니고
음. 예.
어.
예.
오히려 김정은이가 날쌔게 쿠데타를 일으켜서 장성택을 제거했다는데 저는 그거 동감합니다. 예, 공감하고요.
예.
예.
실제 친위 쿠데타는 오히려 김정은이가 일으켰죠. 먼저 선서를 쓴 거죠.
음.
그래서 장, 장성택 세력을 제거한 거죠.
이 김정은이가 이제 체제 기반이 불안해서 이런 피해 숙청을 했는데 장, 장기적으로는 더 불안해지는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죠?
저는 뭐 장기까지 가지 않는다고 봐요. 약 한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한 일 년만 지나면 이제 피해 숙청이 모져버리면 누구든지 반기를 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장기도 아니고. 예.
그리고 지금은 앞에서 그, 아, 뭐, 아니, 충성하는 척 하지만 저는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 얼굴 표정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란 게 다 깜짝 놀랐거든요.
아, 못하는 거고. 아, 네. 예.
어떻게 이럴 수가.
어. 예.
아,
박봉주는 눈물을 흘리면서 막 울먹이면서 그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내 쪽으로 야, 어떻게 당, 당신이 있게 우리 지도자한테 반기를 들 수 있냐.
예.
이래서 눈물 흘리는 게 아니고 제, 제가 보기에는 야, 어떻게 이런 사람을 이렇게까지 정치 확대 위해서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나.
예.
처형하는 사실을 알았을 겁니다. 박봉주 같은 경우는.
음.
예.
그러니까 그 이제 거기서 막 울먹이며 하고 최룡해 같은 거는 완전 굳어져 버렸어요.
예. 또 김경희가 아, 건강이 악화됐기 때문에 김정은이 그 고모부를 숙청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또 나오고 있더라고요. 지금 김경희의 상황은 뭐 어떤 좀 파악을 하고 계세요?
예.
원래 뭐 김경희는 뭐 처음부터 제가 다 중병에 있어가지고 뭐 오 개월 넘기지 못할 거다.
예.
최고 이제 오래 살아봐야 일 년이다.
예.
그래서 장성택을 먼저 친다.
아.
김정은이가 뿌리를 못 내리고 불안한 상황 아닙니까? 지금 북한이.
예.
이 년 동안이 무슨 정권이 자기 기반을 다져놨겠습니까? 아무 기반도 없어요, 김정은은.
예. 아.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왜 장성택을 칠까? 오히려 장성택가 손잡고 가야 되는데 그건 바로 김경희가 오래 살지 못하는데 김경희가 죽고 나면 장성택이를 칠 수 없습니다.
음. 예.
절대 칠 수가 없어요. 김경희의 지지, 그렇죠.
김경희가 죽고 나면?
김경희가 죽고 나면 장성택이를 칠 수 있는 사람이 나는 별로 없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김경희가 자기가 죽기 전에 먼저 장성택이를 끌어내리고 김씨 집안을 만들어야 되겠다.
어. 어.
음. 내가 죽고 나면 이 나라는 김씨 집안이 아니고 장씨 집안이 될 수가 있다. 장씨 나라. 말하자면 총리가 돼가지고 아까도 저기서 그렇게
예.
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북한에서.
음.
완전히 김정은 호수아비는 밀려날 수도 있다. 쿠데타를 일으켜서 죽이진 않더라도 이런 걸 감안했기 때문에 그 김경희가 이걸 주도했다고 저는 봤거든요.
예.
김경희가 묵인해주고 승인해주고 치라고.
음.